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편안한 자세로 이렇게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저번에 올린 에티오피아 여행썰을 많이들 좋아해 주셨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질문을 몇 개 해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 자세가 너무 불편한가요? 여러분 마음이 불편한가? 제 자세가 너무 건방진가요? 어쩌지? 지금 저기를 보고 있는데 건방져. 좀 자세를 바르게 해야겠다. 편하게 찍으면 좀 자연스럽게 말이 나올 줄 알았는데 제가 아직은 좀 민망하네요. 네, 아무튼 미란심님이 에티오피아 가기 전 심정이 궁금해요 라고 하셨어요. 심정이 어땠냐면 에티오피아를 가고 싶다고 생각을 한 건 모로코에서였어요. 모로코 여행을 하니까 자신감이 확 붙더라고요. 이제 모로코가 아프리카 대륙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마 제가 한국에서 바로 에티오피아로 가는 거면 정말 많이 떨렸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떨리고 걱정도 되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모로코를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아, 사람이 다 사는 곳이구나. 우리한테 정보가 없어서 그렇지 다 사람이 사는 곳이고 다 방법이 있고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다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팔로우하는 인스타그래머 여자분이신데 에티오피아를 또 무난하게 여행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더 용기가 났죠. 네, 그렇게 누군가가 여행을 했던 이야기를 보고 들으면 확실히 용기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에티오피아를 가려고 딱 마음 먹은 건 달롤 지형 때문이었어요. 이건 내 눈으로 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심을 하게 되고, 그런데 모로코에서 에티오피아로 가는 게 바로 없더라고요. 그 이집트를 꼭 들려야 하는데 이집트도 한번 여행해보고 싶었던 나라라서 그래서 이집트를 가게 돼요. 이제 그러면서 이집트에서 엄마랑 진짜 오랜만에 통화를 했어요. 에티오피아 가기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제가 이제 엄마 아빠한테 저 어디에요? 라고 가끔씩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렇게 계속 계속 제 하나하나 동선을 다 말씀드리고 있지는 않았거든요. 이집트도 사실은 위험한 나라잖아요. 근데 그때 마침 전화가 돼서 제가 에티오피아를 간다고 이야기를 했는지 아니면 에티오피아를 간다고 하니까 엄마가 전화가 왔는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원래 전화 잘 안 하거든요. 좀 무심한 이야기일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이렇게 여행하면서 부모님이랑 전화를 한 게 진짜 손꼽아요. 세네 번? <laughs> 5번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카톡으로는 계속 연락을 해요. 제 개인적으로 전화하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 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전화가 오셨는데 아빠가 옆에 있었어요. 근데 아빠가 엄청, 진짜 엄청 약간 화를 내시는 거예요. 에티오피아는 가지 마라. 당장 그 표 취소해라. 그래서 어떻게 이미 끊었는데 그랬는데 그냥 가지 말래요. 엄마 아빠가 이제까지 걱정했던 게 확 터져서 나온 거죠. 제가 이집트 여행 마지막 그 영상에도 이렇게 올렸는데 그때 진짜 마음이 불편했어요. 특히 그 시점이 언제였냐면 제가 부모님한테는 9개월 안에 한국으로 돌아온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시점이 넘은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께서는 아, 얘가 돌아오겠지 라고 생각하는 시점에 에티오피아를 간다고 하니까 더 어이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국엔 언제 올 생각인데? 라고 물어보셨는데 1년 더 여행을 하고 싶다 이렇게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너무 오랜 기간이다 이런 대화가 오갔던 거죠. 부모님도 당황하셨던 거죠. 그러고 보면 착한 딸은 아니야. 그리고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싶었는데 한국에서 오래 만나던 이제 전 남자친구랑 여행 초반에 헤어졌었는데 그거를 부모님한테는 이야기를 안 했어요. 왜냐면 엄청나게 그럼 걱정하고 나는 괜찮은데 부모님이 너무 힘들어 하실까봐, 진짜 너무 걱정하실까봐 이야기를 안 했어요. 그 전 남자친구랑 부모님과 어느 정도 소통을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라서. 근데 이제 그때 전화로 너 헤어졌지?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러면서 이제 더 폭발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왜 그거에 대해서 부모님께 이야기하지 않았는지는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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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해보는 걸로 하고, 아무튼 저는 그런 상황에서 에티오피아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 거예요. 그때 아빠가 무슨 얘기까지 했냐면 와서 돈 벌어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저는 근데 그게 너무 속상했어요, 진짜. 그래서 그때 아빠한테 아빠 저 이렇게 살려고 돈 번 거예요. 돈 벌어놓을 만큼 벌어놨고 그냥 아껴가면서 살려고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빠도 아마 충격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나서 부모님께서 이제 그때서야 마음이 추스려졌는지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집 돌아오고 싶을 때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는 하셨어요. 근데 저한테 그날의 대화가 지금 말 안 한 게 많은데 저한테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네. 아마 심정을 물어보신 이유가 무서웠는지 이런 거 때문에 여쭤보신 것 같은데, 어떤 데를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좀 무섭거나 이렇게 두렵거나 용기가 안 난다라고 했을 때 그 나라를 여행해본 사람 그런 영상이나 글들 같은 거를 계속 한번 보시길 바래요. 네. 가끔은 아, 여기는 나한테는 좀 위험하겠다. 내가 가도 안 좋겠다. 판단이 서더라고요. 참고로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 중에서도 치안이 괜찮은 나라라고 해요. 최빈국이기는 하지만 이런 사건 사고가 이제 많이 안 나는 그런 나라인 거죠. 아프리카를 종단하셨던 많은 분들도 체감상으로 치안이 다른 나라보다는 괜찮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더 용기를 내서 갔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브리나 리님이 이집트보다 더 힘든 나라군요 라고 이야기하셨는데요. 아니요. <laughs> 이집트가 저는 더 힘든 나라였어요. 저는 이집트를 여행하고 나서 에티오피아를 바로 갔는데 이집트에 있다가 이제 가니까 오우, 너무 좋았어요. 이집트는 정말 정신적으로 좀 많이 피폐해져요. 제가 이제 에티오피아에서 황당 당황했던 이야기를 모아서 하니까 힘든 여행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집트 여행썰을 풀면요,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에티오피아는 가볼 만한 나라겠구나. 에티오피아 이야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구나 라는 거를 공감하실 거예요. 네, 그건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그리고 안도영님이 와, 여행하시면서 많은 일들이 있으셨네요. 그런 일이 있어도 계속 여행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여행을 하면서 힘든 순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연애를 할 때에도 싸워서 힘든 경우도 있고 잘 안 맞아서 티격태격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좋은 점이 훨씬 많으니까 계속 만나는 거고 사랑을 하는 거잖아요. 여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힘들다고 해서 하지 않는 그런 종류의 성격이 그런 사랑의 관계처럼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 중에 있었던 이런 일들이 좀 더 나를 단단하게 하고 많은 것을 또 생각하게 하고 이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에티오피아 여행이 좋았다고 했는데 그 황당한 당황했던 일들 뒤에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안 와 닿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에티오피아 여행기 한번 보세요. 그러면 한번 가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 달롤 지역 미쳤고요. 그 화산을 그렇게 가까이 볼 수 있는 곳, 그리고 오모밸리 부족을 보는 것, 그리고 나름의 사파리 투어 등등등 저는 진짜 정말 좋았어요. 에티오피아 사람들도 순박하고 괜찮고. 제가 아프리카를 가장 가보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리고 막연하게 아프리카에 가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직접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직접 눈으로 보고서 진짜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찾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도움을 주는 거에 대한 뭔가 더 동기부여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막연하게 단체에서 이렇게 알려주는 사실만을 보고서 후원을 하는 것보다. 그래서 에티오피아에 가서 그거에 관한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렇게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방법론적이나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 것인가, 어떤 것이 근본적으로 이것을 해결해줘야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